사도행전166강. 몸을 무효로 하기 전에는 먹고 마신 것이 아니다. 사랑하는 나의 아들아, 너는 천국에서 안전하게 있으면서 낮잠을 자며 두려움의 꿈을 꾸고 있느니라. 세상과 몸은 꿈이니 너는 꿈을 두려워하지 말고 안심하라. 나는 위로의 하나님이니 나의 아이들이 자고 있을 때 부드러운 음성으로 깨워서 안전하다고 안심시켜 줄 뿐이라. 나는 너의 꿈속에 들어갈 수 없으나 너의 꿈을 깨울 수만 있으니 내가 어찌 너의 꿈속에 들어가서 이것은 너를 해치고 위험하게 할 수 있으니 이것은 하지 말라거나 저것을 하면 해로운 것에서 벗어나 안전해질 것이니 담대하라고 한다면 네가 이 말을 들을 때 얼마나 혼란스러울지 생각해 보라. 내가 위로하는 말은 오직 이것이니 깨어나서 안심하라는 것이라. 너희 몸과 에고의 꿈이 사라졌을 때 네가 영원히 지속된다는 것을 알 것이라. 이것은 몸의 죽음을 통해 성취되는 것이 아니요 생명을 통해 성취되는 것이니 오직 영이 생명이요 몸은 살지도 죽지도 않는 상징이기 때문이라. 나의 창조물은 사라지지 않는 영원한 아들이니 나 자신을 확장하여 창조한 거룩한 아들이니라. 나는 변동될 세상을 창조하지 않았으며 파괴되고 썩는 몸을 창조하지도 않았느니라. 세상은 네 마음의 투사물이요 몸은 너라고 생각하는 것의 상징이라.
몸과 세상은 명백히 분리의 도구며 그림책과 같은 너의 학습 도구라. 자기를 몸이라고 믿는 자는 육신의 양식을 위하여 일하고 육신의 양식을 먹을 것이라. 그것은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한 것이요 썩을 양식을 먹고 마시는 것이니 육신이 행한 일은 일한 것이 아니요 육의 양식을 먹어도 먹지 못한 것이라. 너는 오직 영생의 양식을 위하여 일하고 영생의 양식을 먹고 마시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리라는 뜻은 영과 진리를 먹고 마시는 자는 너와 내가 영과 진리로 하나라는 뜻이라. 그러므로 네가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나와 너를 먹고 마시는 것이라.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것은 모든 것에서 나와 너를 받아들이는 뜻이니 만물의 안팎에 있는 나와 너를 내 안으로 받아들이라. 해와 달과 별의 안팎에 있는 나와 너를 내 안으로 받아들이라. 모든 형제의 몸 안팎에 있는 나와 너를 내 안으로 받아들이라. 호흡하는 공기를 성령으로 받아들이고 마시는 물을 진리로 받아들이라. 그리하면 너희 바깥에는 아무것도 없을 것이니 너희 바깥에서 공격자를 볼 수 없을 것이요 너희 바깥에서 형제의 몸을 볼 수 없으리라.